그 세자저하 별명이 뭔지 아시오?
아이고 참. 뭔데? 어. 꽃, 꽃세자?
똥궁전.
역시 그 모르는 사람이 없다더니. 그럼 다른 거는?
반인반수.
맞습니다. 그 세자 안에 인간과 짐승의 피가 그 반반씩 흐르고 있다. 아, 그리고 또 그 짖을 때 안 짖을 때 사리 분별을 못하는 미친 개새.
야야 시끄러! 이거나 먹어.
아, 근데 진짜 그렇게 성질을 포악하고 먹대 처먹었습니까?
에이 진짜.
응?
어.
웃었어? <laughs> 참, 난 그건 안면에 무슨 문제가 있는 사람인 줄.
안 웃었다.
나도 봤어 김별감. 응? 세자 저하 별명이 퍽 재밌었나 보. 사례가 걸렸나 봐.
아, 왜 그러십니까?
뭔데? 세자 저의 뒤통수는 어떻게 생겼더냐?
아주 가관입니다.
관역에 한 발이라도 맞으면 통과다. 단, 너희가 쏜 화살은 날 피하거나 날 뚫어야 할 것이다. 발사! 전원 불통이면 오늘 집에 못 간다. 다음 발사!
나 진짜 심장 못 는 줄. 저 정도로? 니네가 못 봤구나. 이름하여 갓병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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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봤어요. 세자저하랑 자맹 나가실 때 삿갓을 떡하니 쓰고 어찌나 멋있는지. 그렇지. 갓을 썼을 때 제일 멋있다요. 갓병연.
이상해. 가만 보면 너는 꼭 네가 돋보이는 쪽으로 훈련을 구성하는 버릇이 있어. 갓 비영연.
오해십니다, 저하.
여봐라! 저 역적의 무리들을 당장 쳐라! 당장!
병연아,
아무도, 아무도 움직이지 말라! 저하의 안전이 최우선이 돼야 할 것이다. 어서 길을 터라!
아주 힘겨운 싸움이 되겠지만 백운회가 어떤 조직인지, 또 백성들과 나와의 사이를 가로막는 벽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아야겠다는 생각이 든다.
그 벽 너머에 있겠죠.
응?
저하께서 만들고자 하시는 나라 말입니다.
그런가?
꼭 보고 싶습니다. 저하.
그러려면 네 도움이 꼭 필요할걸?
무례를 용서하십시오, 저하.
병연아.
백운회가 바라는 세상이 저하께서 꿈꾸는 조선과 다르지 않다고 믿습니다.
저와 백성 사이의 그 벽 너머 저하께서 만들어 나갈 나라 꼭 보고 싶습니다.
거두지 마라. 그 칼을 거두는 순간 나는 너를 잃는다.
저하,
그 칼 거두지 마! 명이다.
명을 받들지 못해 송구합니다, 저하.
안 돼. 안 돼. 안 돼. 멈춰라! 병연아! 비켜라.
전하, 전하를 미셔라.
물러서라 했다!
병연아, 잊지 마라. 만약 내가 세상에서 딱 한 사람을 믿어야 한다면 지금도 변함없이 그건 너다.
나를 믿어줘서 고맙다.
명현아, 명현아.
마지막 순간은 오직 벗일 수 있기를.
병연아, 나왔다. 언제쯤 내 인사에 답해줄 것이냐? 아프진 않느냐?
예, 저하.
웬 잠을 그리 오래 잤느냐?
저하를 뵐 면목이 없었나 봅니다.
나와 내 사랑하는 여인까지 모두 지켜주지 않았느냐? 무엇보다 이리 돌아와 주어 고맙다.
나으리도 한번 해보실래요?
아이고, 아이고, 아, 나리. 아, 그러세요.
네, 나, 나, 나리도 한번 해보시죠. 네, 네, 네.
얼른 오세요.
홍운타걸이란 말 아십니까?
구름을 그려 달빛을 빛나게 한다. 그런 뜻이 아닌가?
홀로 빛나는 태양이 아닌 백성들 사이에 있을 때 비로소 빛나는 달빛과도 같은 군주. 전하께서는 그런 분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나를 위해 구름으로 남겠다. 이 말인가?